디모데전서 4장. 이제 영께서 명백히 말씀하신다. 나중에 어떤 자들이 믿음에서 떠나 치우친 영과 귀신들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자기 자신의 양심에 낙인이 찍힌 거짓말쟁이들의 유선 때문이다. 그들은 결혼을 못하게 하고 음식물들을 먹지 말라고 할 것이다. 음식물들은 신자들과 진리를 아는 사람들이 감사함으로 받도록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은 선한 것이며 아무것도 거부할 것이 없으니 감사함으로 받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중재를 통하여 거룩해지기 때문이다. 네가 이런 것들을 형제들에게 가르치면 네가 따르는 믿음의 말씀과 선한 가르침으로 훈련받아 너는 마시아의 예슈아의 선한 사역자가 될 것이다. 저속하고 노망한 신화들을 거부하고 경건해지도록 자신을 훈련하여라. 참으로 육신의 훈련은 조금 유익하나 경건은 모든 일에 유익하니 현재와 미래의 생명의 약속을 가지게 한다. 이 말은 신실하니 모든 사람이 받아들이기에 합당하다. 참으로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싸우는 것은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소망함이니 그분은 모든 사람들, 특히 신자의 구원자시다. 너는 이것들을 명령하고 가르쳐라. 아무도 네가 어리다고 멸시하지 못하게 하고 말에서, 행실에서, 사랑에서, 믿음에서, 정결에서 신자들의 모범이 되어라. 내가 갈 때까지 너는 읽는 것과 권면과 가르침에 유념하여라. 네가 장로들의 안수를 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네게 주어진 그 은사를 무시하지 마라. 이 일들을 묵상하고 이 일들 안에 계속 있어 모든 사람에게 네 진보를 나타내어라. 너 자신과 가르침을 잘 살피며 이 일들을 계속하여라. 참으로 이 일들을 행하는 것은 너 자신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너를 듣는 사람들도 구원할 것이다.